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구월에는 그냥 이차전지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우리가 구월에 시장이 빠질 때 어떤 기업의 이차전지 기업을 모아야 가야 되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려드리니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비만치료제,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구월에는 그냥 이차전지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일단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한다면 미국의 탈중국입니다. 이거는 사실 미국 대선 결과와 관계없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미국의 핵심 광물에 대한 자금을 지원한다라는 언급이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힘든 건 사실이니까요. 미국 정부가 리튬, 니켈 등 친환경 미래 산업에 필요한 핵심 광물, 그러니까 전기차죠. 자국 내에서 생산하는데 연방 자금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조달하기 힘들면 우리가 좀 도와줄게. 지금 당장 우리가 중국에서 바꾸는 게 쉽진 않지만 우리가 도와주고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거죠. 이번 계획은 중국의 저가 공세 때문에 정부의 보조금 지원이 무색하게 광물업계가 고전하는 상황에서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조금을 지원했는데도 힘드니까 더 지원할까 뭐 이런 거죠. 이번 정책이 시행되면 미래 산업의 필수적인 핵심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공급 사슬 재편에 나선 미국의 초당적 행보에도 속도를 더할 것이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핵심 광물에 대해서 탈중국이 가속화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왜 탈중국 하려고 합니까? 미국 내에서는 핵심 자원을 중국에 과도하게 의존하면 나중에 수출 규제 등으로 안보가 불안해질 수 있다며 대안을 모색하는 거죠. 아니 근데 사실 이럴 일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과거에 일본 수출 규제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무슨 일이 있었냐? 그 당시에 포토레지스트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에칭가스라든가 일본에서 거의 생산하는 이 반도체 소재에 대해서, 이 반도체 수출 물품에 대해서 대한민국에서 수입을 못 해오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수요는 있지만 공급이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겼었죠. 그러면서 사실 한국 반도체 기업들한테는 타격이 심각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중국에서 거의 독점하고 있는 광물들을 갑자기 주다가 야, 너네 안 줄래 라고 하는 순간 대비를 안 해놨다 또는 이 탈중국을 안 해놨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서 생기는 문제나 리스크는 엄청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 독점에서 벗어나야 되고 어느 정도의 그냥 이 공급받는 나라 중 하나일 수는 있겠지만 그 나라에 너무 기대고 있으면 사실 이 갑과 을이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중 핵심 광물 제재에 대한 이 구체적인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미국 하원이 중국 핵심 광물 공급망을 견제하기 위한 초당파적 실무그룹을 구성을 합니다. 이젠 진짜로 움직이는 사람들을 만든다는 거죠. 핵심 광물과 관련한 개발, 투자, 규제개혁, 세금 보상 계획 등을 수립해 중국의 지배력을 약화시킨다라는 방침입니다. 미국 하원이 중국 핵심 광물을 규제하기 위한 움직임에 나서면서 자원을 둘러싼 양국 간 긴장 관계도 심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한쪽에서 규제를 먹이면 상대방이 그냥 그대로 막고 가만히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움직이거나 꿈틀하겠죠. 그래서 한쪽에서 규제를 먹이면 또 한쪽에서 규제를 내고 또 한쪽에서 또 규제를 내면은 또 한쪽에서도 움직이고 하면서 과거에 이어났던 게 미중무역 전쟁이었죠. 그래서 새로운 실무그룹이 핵심 광물에 대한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정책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중 그리고 탈중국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정책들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럼 얘기하는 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봤을 때 정책이 과연 가장 현실적으로 그리고 직접적으로 진행되는 게 뭐가 있나요? 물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대중 핵심 광물 규제 본격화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이게 뭔가요?
이천이십오 대중 핵심 광물 규제입니다. 배터리 부품 규정을 충족하는 전기차는 삼천칠백오십 달러를 제공하고, 그러니까 대략 오백만 원 정도를 제공하고 지원금을, 핵심 광물 규정을 충족하는 전기차에 대해서는 나머지 삼천칠백오십 달러, 오백만 원을 제공한다. 그래서 배터리 규정과 광물 규정을 모두 충족해야 천만 원을 줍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전기차는 일반 가솔린차보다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조금이 없으면 경쟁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규정을 충족을 시켜야 됩니다. 배터리 부품의 경우에는 북미에서 제조 혹은 조립해야 하는 비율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오십 퍼센트를 시작해 매년 십 포인트씩 상승해 이천이십구 년에는 백 퍼센트로 마무리가 돼야 된다라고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핵심 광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및 미국과 에프티에이 자유, 자유무역 협정이죠. 맺은 국가에서 추출 가공되거나 북미에서 재활용하는 비율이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팔십 퍼센트로 맞춰져야 되고요. 내년부터 십 퍼센트씩 계속 올라갑니다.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에프이오씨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바로 해외에서 우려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야, 얘네들은 조금 우려가 된다, 얘네들은 좀 문제가 있다 하는 기업들, 나라들, 그걸 에프이오씨라고 합니다. 당연히 어디예요? 중국이죠. 네, 에프이오씨는 중국이고요. 이 관련 규정으로 말미암아 배터리 부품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극재, 음극재 이런 겁니다. 근데 이 안에 있는 광물들, 전구체라든가 아니면 안에 들어가는 뭐 리튬 광이라든가 핵심 광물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에프이오씨, 방금 얘기한 해외 우려 기업, 나라 관여한 경우에는 세액공제 혜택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배터리 규정이 맞아도 광물 규정이 안 맞으면 오백만 원은 못 받습니다. 그럼 오백만 원만 받는 거예요. 그럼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두 개 다 받으려면은 두 개 다 맞춰야 되는 건데 핵심은 뭐다? 배터리 부품이 아니라 핵심 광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광물을 가지고 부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부품을 미국에서 만들거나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 만들더라도 거기 안에 들어가는 광물이 만일 우려기업 에프이오씨 관련된 기업이나 나라다 그러면 오백만 원은 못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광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모든 광물에 규제가 들어가나요? 또 그건 아니에요. 너무 심하면 좀 유예를 해줍니다. 그래서 유예가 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음극재입니다. 야, 음극재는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드네. 그래서 이 년 정도 유예를 해줬어요. 미국 재무부는 전기차 세액공제에 대한 최종 규칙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중국 등 에프이오씨 우려 기업에서 조달한 흑연을 포함한 전기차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흑연, 말 그대로 음극재에 중국산 흑연이 들어가도 이거는 우리가 보조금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이 년 정도 유예해서 보조금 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전기차 배터리에 사용되는 합성 흑연의 원산지 추적이 쉽지 않더라. 이거 추적해보니까 뭐 중국인 것 같기도 하고 뭐 한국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저기네. 해서 일단 이 년 동안 우리가 추적하는 시스템을 좀 제대로 만들고, 그 다음에 흑연이 사실 너무 독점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간 좀 두고 흑연을 좀 개발해놓고 그 다음에 보조금 이 규제를 들어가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반발이 많았으니까 그러는 겁니다. 중국이 전 세계 흑연의 칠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만큼 기존 규칙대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제재에 들어간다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전기차가 너무나도 적어질 것 같다라는 거고, 그럼 그냥 업황 자체가 무너질 것 같으니까 이 년을 유예시켜 준 겁니다. 이번 유예 조치로 자동차 제조업체는 예상보다 쉽게 전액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전기차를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업황을 무너뜨리는 행위는 안 하고 일단 이 년 유예를 시켜줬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케이. 흑연, 음극재는 오케이입니다. 그럼 얘네만 유예가 됐나요? 아니죠. 또 다른 데가 유예가 됐습니다. 누구냐면은 전해질이에요. 전해질도 이 년 유예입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산 전해질 관련 소재 배터리 탑재 전기차에도 이 년 동안 아이알에이에 따른 보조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이 년 동안 결국에는 중국 걸 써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얘네들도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괜찮습니다. 그래서 추적 불가능한 배터리 재료라고 항목을 신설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흑연이었던 거고 그 중 하나가 전해질인 거죠. 그래서 전해질염, 전해질 바인더, 전해질 첨가제 등에 포함된 핵심 광물이 명시가 돼 있는 거죠. 여기 안에 흑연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당장 이게 중국 거라고 완벽하게 추적하기는 쉽지 않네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사 대 소재 중 하나인 전해질은 리튬 이온이 양극과 음극 사이에 이동할 수 있도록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리튬 이온이 넘어가서 여기서 방출하고 넘어가서 방출 이렇게 되는 건데, 리튬 이온이 잘 움직일 수 있게끔 전해질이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해질염, 전해질 바인더, 전해질 첨가제 등이 이 년 유예하는 최종안에 들어가게 됐다. 그래서 전해질도 이 년 유예가 됩니다. 그래서 음극재도 이 년 흑연, 그리고 전해질, 전해질 안에 들어가는 전해질염, 전해질 바인더, 전해질 첨가제 이 년 유예가 됐습니다. 그러면 추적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년 유예가 된 건데 모든 게 추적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추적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년 유예 안 된 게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바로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라고 한다면 그거는 예, 전구체입니다. 전구체는 내년 바로 시행이에요. 아이알에이 최종안에는 기존 부가가치 오십 퍼센트 이상 창출 조항을 대체하는 추적 적격가치 개념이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추적이 되냐 안 되냐 이거를 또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전구체는 추격, 추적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 동맹국 및 미국 조달 비율 목표치는 이천이십사 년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육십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 내년부터 늘어나요. 그럼 뭐예요? 당연히 중국이 아니라 동맹국이나 미국 내에서 전구체를 조달해야 된다라는 거죠. 핵심 광물의 국가별 매장량을 봤을 때 리튬을 제외하고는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않은 에프이오씨, 아까 얘기한 해외 우려 기업의 매장량이 육십오 퍼센트를 자리 잡고 있더라. 근데 이거 제외하고 우리, 우리끼리 공급하고 우리끼리 살아남아야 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 전구체, 리튬 니켈 가공기업과 리사이클링 기업의 중요성이 더 커진다. 결국에는 뭐예요? 핵심 광물, 이 전구체 기업의 어떻게 보면은 이 내재화 상당히 중요해진다는 거죠. 중국과 연관이 없는 기업들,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의 성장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전구체가 근데 많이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요? 굳이 우리가 뭐 만들 필요 있는 겁니까? 이거 너무 생산량이 많은 거 아닙니까? 사실 양극재는 공장이 많아요. 근데 전구체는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구체는 부족하더라. 양극재 기업들의 생산 능력에 비해 양극재는 공장도 많이 지었고 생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양극재의 핵심 재료가 뭐예요? 전구체예요. 생산 능력에 비해 모자라는 전구체 공급을 늘리려는 업체들 간의 증설 경쟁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내 양극재 생산 능력에 비해 전구체 생산 능력은 한 백만 톤 가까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양극재 거의 핵심이 전구체인데 이 전구체가 부족하면 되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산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국내 양극재 기업들이 발표한 양극재 생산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에 백사십사만 톤, 이천삼십 년에 이백오십이만 톤입니다. 양극재 규모고요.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전구체 규모입니다. 국내 전구체 생산 능력은 이천이십오 년에 오십팔만 톤. 그러니까 백사십사만 톤인데 지금 오십팔만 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전구체로 채워야 되는데 그 전구체로 채워야 될 게 지금 오십팔만 톤입니다. 지금 얼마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배는 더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두 배는 더 나와야 되는데 또는 그 이상 나와야 되는데 양이 부족하죠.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에는 백사십사만 톤 보다 이천삼십 년에도 백만 톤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턱없이 부족하다. 지금 더 만들어도 싹 쓸어갈 판이에요. 양산을 지금 두 배 이상 해도 싹 쓸어갑니다. 그러니까 양극재는 생산 공장이 많은데 전구체는 부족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내년부터 당장 전구체의 중국 점유율을 줄여야 되고 내재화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전구체를 만드는 기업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희소성이 올라가게 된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구체 만드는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중 하나가 제가 엘지화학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중국의 손을 거치지 않은 오직 국내 기술만 또는 국내에서 조달한 전구체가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려아연은 이차전지 소재 사업 핵심 계열사 중 하나인 한국전구체 주식회사가 본격적인 시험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올해고요. 한국전구체 주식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고려아연이랑 엘지화학이 손을 잡고 조인트벤처 형태로 총 이천억 원을 투자해 설립한 전구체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둘이서 했으니까 뭐예요? 예, 안에 중국 지분이 들어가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고려아연에 따르면 지난 삼월 완공한 한국 전구체 공장은 전 세계 최초로 혁신 공정을 적용 연산 이만 톤 규모의 공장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고려아연과 엘지화학이 가진 기술력 조합으로 단기간에 전구체의 특성을 성공적으로 구현해내 연내 양산 목표 달성 전망입니다. 그래서 연내에 충분히 방금 전에 얘기한 이만 톤 정도로 양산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기술력이나 중국의 전구체, 정-, 중국의 원자재 전혀 필요 없이 국내 기술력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희소성이 뛰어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엘지화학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구간 정말 가격대로 봤을 때 낮은 구간입니다. 근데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구간 전 역시나 긍정적이고 반등이나 상승을 볼 수 있을 만한 구간이다. 근데 이 여기서 갑자기 양봉이 막 삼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뛰는 구간은 전혀 아니에요. 그럴 기업도 아니고 구조적이고 성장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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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할 만한 구간으로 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한 대로 이 전구체에 대한 희소성, 전구체에 대한 쇼티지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엘지화학에 대한 기대감이 좀 이어질 수 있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이뿐만 아니라 십만 명 구독자 이벤트로 비만치료제, 제약바이오, 이유브이, 에이치비엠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이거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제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면은 뭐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입력할 필요 없고요. 입력할 데도 없어요. 그냥 무료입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가, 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던 아까 비만 치료제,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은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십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 자료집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저희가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로봇 자료집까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밑져야 본전입니다. 꼭 받아가시고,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구월 십이일, 십일일, 십일, 구일, 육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다른 이슈 또는 다른 종목 볼 필요 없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제가 장전에 모두 이슈 관련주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다른 거 안 봐도, 안 보셔도 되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입니다. 무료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꼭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구독자 이제 저 이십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